우리가 잘 쓰는 말 가운데 자주 하면서도 그대로 하지 않는, 그러면서도 그대로만 하면 꽤 괜찮은 말이 있습니다. 뭔 수수께끼인가 싶은 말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 쓰는 말 가운데 의미 없이 하고 쉽게 하고 속절없이 하는데도 그래도 자주 하면서도 한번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꽤 괜찮은 말, 뭘까요? 우리 언제 만나서 밥이나 한번 먹자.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밥이나 한번 먹읍시다. 여러분 잘 쓰지 않으시나요? 저희들은 참, 저희 목사들이라 그런지 몰라도 저희들은 참 자주 씁니다. 오래간만에 전화가 온다든지 회의 시간에 만났다가 잠시 만나고 그냥 헤어지면 헤어질 때 하는 말이 언제 만나서 밥이나 먹자 이렇게 얘기들 잘 하는데 이게 잘 안 지켜져요. 잘 안 지켜집니다. 밥 먹자고 해놓고서는 뭐 차 한잔 합시다라고 해놓고서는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갈 때는 외식하는 것도 조심스러워서 더 그렇습니다. 지난 2년 동안 밥 먹자고 해놓고 아직 밥 못 먹은 사람이 저한테는 거의 100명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하고 같이 통화를 하면서 안부를 묻다가도 이제 마지막에는 우리 언제 밥 한번 먹읍시다 하고 이제 끊는데 이제 상황이 그러니까 못 먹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그런 얘기합니다. 1000명 아래로 떨어지면 뭉칩시다. 이제 그러는데 어떤 원로 목사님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우리 그러시더라고요. 구 목사 언제 밥이나 한번 먹자. 그러니까 당신 밥 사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해죠. 밥 먹자. 언제 만나서 목사님 한번 제가 모실게요. 그랬더니 근데 요즘 상황이 그러니까 1000명 아래로 떨어지면 만나자 해놓고서는 지금 몇 달이 갔는지 몰라요. 그 얘기할 때가 1200명대였거든요. 그래서 곧바로 모일 줄 알았더니 못 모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제 몇 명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자, 먹는 얘기 너무 좋습니다. 먹는 얘기, 마시는 얘기, 축제 얘기, 잔치 얘기는 참 좋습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 잔치를 하고 축제를 하는 것은 기쁨이죠. 먹고 마실 수 있다는 것은 최고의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와 먹느냐라고 하는 것을 따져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원수하고는 먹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좋아서 천하별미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기분 나쁜 사람하고 밥을 먹으면 탈날 거예요. 반대로 아무리 허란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다른 반찬 아무것도 없이 고추장에 그냥 쑥쑥 비벼 먹는다고 할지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먹을 수 있다면 행복일 것입니다. 동의 못 하시나요? 그래도 불갈비는 드셔야 되겠습니까? 사실 그렇습니다. 누구랑 먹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누구랑 먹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겠죠. 사이가 좀 소원했다가도 좀 관계가 좀 안 좋았다가도 같이 밥 한번 먹으면 화해가 될 수 있는 것이 인간의 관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밥을 한번 먹는 것이 얼마나, 함께 먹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행복한지 여러분은 아시지 않습니까? 저도 지금까지 제가 밥을 먹었던 것 중에서 가장 감격적인 식사가 한 번 있었는데요. 제가 신학교 입학하고 나서 저희 아버님하고 사실 밥을 같이 못 먹었습니다. 너무 화를 내신 아버지, 그때 이제 신앙생활 안 하셨기 때문에 아주 아들로서 인정도 안 하시겠다고 아주 선포를 하시고 나서, 그렇다고 쫓아내지는 않으셨기 때문에, 물론 한 학기는 이제 기숙사에서 살았습니다만은 근 1년 동안 저희 아버님하고 같이 밥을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많이 고생하셨죠. 그러니까 아버님 들어오기 전에 제가 먼저 저녁을 먹어야 되고, 나가신 다음에 아침을 먹든지 제가 먼저 먹고 나가든지 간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비껴가면서 1년을 이상을 살아왔습니다. 그 마음을 여러분 아십니까? 당신들은 밖에서 밥을 식구들이 이렇게 식사하고 있는 자리에 저는 나가지도 못하고 방 안에 앉아있는 그 마음을 여러분 아시나요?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슬그머니 와가지고 먹을 것을 방에다 넣어주고 가시기도 했고, 그렇게 1년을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아버님이 저를 부르셨습니다. 저희 형, 누나하고 같이 식사를 하시다가 저녁 시간에 저를 불렀습니다. 야, 막내 어디 갔냐? 방에 있어요. 뭐해, 인마 나오라고 하지. 밥 같이 먹자고 그래. 그래서 밥을 같이 먹었습니다. 그때의 감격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제 같이 먹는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 함께 먹는다는 게 이렇게 기쁜 거구나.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하고 같이 한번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함께 먹는 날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이 함께 먹는 기쁨을 누렸던 사람을 한 명을 성경에서 찾아보라고 하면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을 거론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므비보셋. 자, 이름도 되게 어렵네요. 그죠? 므비보셋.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임금이었던 사울 임금의 손주였었습니다. 아버지가 사울 임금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요나단, 므비보셋으로 이어지는 계보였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왕이었고 그리고 아버지가 왕위를 이어나갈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만 흘러간다면 므비보셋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왕자라고 부르죠. 세자라고 부르죠. 이 므비보셋은 그런데 암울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그만 전쟁이 났고 전쟁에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동시에 참전을 했다가 그 전쟁통에 할아버지도 전사하고 아버지도 전사를 합니다. 그 전쟁에 나가지고 전투에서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죽는 그 시간에 너무 당황스러웠던, 너무 황급했던 그 찰나에 이 므비보셋의 유모가 아이를 안고 도망을 가다가 그만 잘못돼가지고 므비보셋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이 떨어지면서 그 충격으로 두 다리를 다 걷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마 부러졌든지 뭐가 됐겠죠. 그때 나이가 므비보셋이 5살입니다. 몇 살이라고요? 5살. 아무것도 모르던 아이가 갑자기 엉엉 울고, 울고 있었겠죠. 놀라가지고 그러는데 유모가 안고 가다가 자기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다리가 상처가 나고 골절이 되면서 걷지 못하게 됐다. 아버지도 돌아가셨죠. 할아버지도 전사하셨죠. 아무도 의지할 데 없는 므비보셋은 5살 어린 나이에 누군가에게 얹혀가지고 로드발로 이제 입양을 가게 됩니다. 로드발이라고 하는 곳은 아주 황무지라는 땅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에 정말 정말 바닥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어요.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얹혀서 살게 됩니다. 이게 사무엘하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사무엘하 9장에 이 므비보셋이 5살에 상처 입고 5살에 아버지 잃고 가족들 다 잃어버리고 두 다리를 다쳐가지고 걷지도 못하는 이 므비보셋이 거기서 이제 10년 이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정황으로 볼 때 한 10여 년 지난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군인들이 쳐들어옵니다. 군인들이 쳐들어와가지고 므비보셋을 체포를 해요. 므비보셋을 사로잡아가지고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압송을 합니다. 영문도 모르는 므비보셋이 끌려간 곳이 바로 다윗이 왕으로 있는 그 앞에, 보좌 앞에 끌려집니다. 얼마나 놀랬을까요? 다윗 앞에 발 아래 엎드려가지고 납작 엎드려가지고 이제 죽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아직 20살이 되지 않은 이 아이가 인생이 바뀝니다. 다윗 임금이 뜻밖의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뜻밖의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인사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부터는 나와 함께 내 상에서 항상 먹도록 하자꾸나. 이게 사무엘하 9장 7절의 말씀인데요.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한테 은총을 베풀겠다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요나단하고 다윗하고는 친구지간이 아닙니까? 요나단하고 다윗하고 헤어질 때에 둘이 약속했던 건 뭐냐면 우리 아이들을, 우리 가족들을 책임져 달라 이런 약속을 했었는데 다윗이 이제 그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다윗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수소문 수소문 해가지고 요나단의 아들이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비록 두 다리를 절고 있었지만, 여러분 당시에 두 다리를 절고 있었다고 하는 것은 그냥 죽는 게 낫던 시절입니다. 뭐 취업도 할 수 없고 밖에 나올 수도 없고 어찌 감히 왕 앞에 나간다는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차라리 죽어야 마땅한 아들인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10년 넘게 버티고 살아오고 있었다가 지금 왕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왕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지. 너하고 나하고 약속한, 네 아버지하고 나하고 약속한 것이 있어서 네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내가 너한테 은총을 베풀 거야. 땅을 줄게. 아버지의 소유의 땅을 다 가져가고 집도 줄 테니까 거기서 살고 먹을 때는 항상 내 상에서 같이 먹자.
왕의 식탁으로의 초대를 받는 겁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 남의 집에 얹혀가지고 마치 빌어먹듯이 살던 처량했던 소년이 왕의 식탁에 먹게 되는 축복. 이 므비보셋이 얻었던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 성도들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므비보셋 얘기를 꺼냈던 이유는 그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왕의 식탁이 아니라 주님의 식탁에서 영원토록 먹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도 종종 말씀하십니다. 먹는 얘기, 마시는 이야기, 그 다음에 잔치 얘기 하시잖아요. 뭐 천국 잔치, 천국은 이런 거다, 뭐 잔치로 비유하셨고, 혼인잔치 이야기도 참 자주 하셨던 예수님 아닙니까? 잔치에 가시기도 하고 말씀하실 때마다 잔치, 잔치, 축제, 축제 이야기를 참 많이 거론하셨어요. 오늘 누가복음 13장 읽었는데 여기도 보면 잔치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29절 말씀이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29절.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자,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가지고 좀 유대 지도자를 만나가지고 안 좋은 마음을 지금 갖게 되십니다. 유대 지도자들을 살펴보니까 뭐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뭐 제사장들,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나보니 예수님이 속이 끓어오르시는 거죠. 뒤집어지신다고 해야 표현이 맞을 거는 것 같은데 화가 나셨어요. 저 사람들은 보니까 말은 그럴듯하게 하는데 내용이 없는 거예요. 겉으로는 화려한데 속은 다 문드러 썩어져 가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속은 하나님의 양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화가 나셔가지고, 야, 너네들 그렇게 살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너네들 아무것도 안 남는다. 너네들 슬피 울며 이를 갈 날이 올 거야. 하면서 그 유대 지도자들을 향해서 일침을 놓으셔요. 쓴소리를 하셔요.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29절입니다. 야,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동서남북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거야. 그래서 갈 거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 앞서 있는 사람들은 나중 될 거고 뒤에 처져 있던 사람들은 앞서서 들어가게 될 것이야. 이게 29절 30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영생을 얻고 천국에서 주님과 더불어 멋진 식탁을 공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신이 날까요? 천국에 가면.
가끔 우리 성도들이 저한테 묻는 말이 있어요. 좀 바보 같은 질문들을 성도들은 가끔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은 천국 가면 50평 아파트를 얻을 거래요. 뭐 교회 일을 하니까 목사님은 50평, 장로님은 40평, 권사님은 30평, 성가대는 몇 평쯤 얻을까요? 오늘 박수도 안 쳤는데 서운하지 않으시죠? 박수 받으려고 하는 찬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박수는 제가 칩니다, 속으로는. 자, 천국 가면 살아있을 때 일 많이 한 사람은 큰 평수를 받고 일 많이 안 한 사람들은 단체 합숙소에서 그냥 단체 생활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50평도 싫고요, 30평도 싫고요, 천국에 가기만 하면 좋겠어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천국에 갈 수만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 가서 한 자리 차지하셔야 되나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천국에 갈 수만 있다면 그 자체로 감사하고 행복할 것 같아요. 뭐 윗자리는 둘째치고 저 낮은 자리라도 들어갈 수만 있으면, 그래서 주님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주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음식으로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얘기를 한 사람이 있죠. 한 여자분이 계셨죠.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로로 올라가셨을 때, 예루살렘의 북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 도시국가 두로로 올라가셨을 때 수로보니게 족속 여인이, 그러니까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애원을 해요. 주여, 내 딸이 더러운 귀신이 들렸습니다. 좀 고쳐주세요 하고 애원을 합니다. 그러더니 예수님께서 고쳐주시지 않아요. 아예 멸시하는 발언을 하세요. 정말 예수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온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지독하게 거친 말을 예수님께서 하셔요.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셔요. 제 딸이 귀신 들렸사오니 제발 좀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야, 내가 밥을 했는데 우리 애들 먹여야지 왜 개들을 주냐? 이렇게 얘기하셔요. 마가복음 7장 28절 말씀을 제가 읽은 건데요. 주여, 우리 아이들이 배불리 먹어야 되는데 그 떡을 왜 개들한테 내가 주겠냐 하면서 여인을 몰아붙이세요. 정말 모욕을 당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개라는 얘기잖아요. 아니, 안 주면 그냥 안 주면 되지 왜 욕을 해요? 왜 비난을 해요? 왜 사람을 개로 비유해요? 근데 여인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옳습니다. 주님 말씀이 옳아요. 그런데 개들도요, 주인의 아이들이 먹는 상에서 흘리는 거 있으면 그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습니까? 아, 정말 대단한 고백 아닙니까? 상에서 먹는 건 둘째치고 애들이 먹다가 좀씩 흘리는 거라도 있으면 그거라도 먹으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하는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축복하시죠. 당연히 귀신들인 딸은 고쳐주셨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마음이 뛰어요. 가슴이 뛰어요. 야, 주인의 상에서 흘리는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 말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만 하면, 뭐 1등 들어가는 거는 나중 문제고 저 꼬투머리에 서가지고 들어갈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천국에 들려 올라가는, 그래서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대강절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력으로 11월 마지막까지를 한 해로 보고요. 12월 달에 예수님 오시는 성탄절을 중심으로 해서 한 해를 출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력으로는 11월 마지막, 오늘이 마지막 주일이고 다음 주간이 이제 새해가 되는 건데요. 올해는 성탄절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 주가 빠지기 때문에 대강절을 한 주 앞당겨서 오늘부터 대강절을 지키기로 세계교회가 합의를 했고 지금 지키고 있는 겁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대강절 혹은 대림절 혹은 수림절이라고 하죠. 대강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절기를 대강절이라고 합니다. 대강절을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를 지나고 나면 성탄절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번 대강절에 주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절은 우리 지난주에는 여기다 과일, 야채를 이렇게 많이 장식하고 예배했습니다마는 추수감사절은 지난 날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고요. 대강절은 앞으로 되어질 날들을 준비하면서 예배하는 게 대강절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탄절 추리도 장식을 했고요. 현수막도 바꿨고요. 성탄절을 준비할 때마다 좀 마음속에 좀 아쉬운 건 그거예요. 추리를 어제 만들면서 보니까 어디서 구해왔는지 밑에다가 선물을 잔뜩 쌓아놨더라고요. 이게 한 10여 년 동안 이 선물은 계속 있었어요. 빈 선물이죠. 그래서 뭐 예수님께서 속에 든 걸 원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 대강절을 대강대강 준비하시지 마시고요. 철저하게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좀 더 거룩해져야 되겠죠.
자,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우리 삶 가운데 있었던 좋지 못한 생각이라든지 좋지 못한 버릇이 있다면 이 대강절 기간에 싹 또 끊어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대강절을 우리가 보낼 때는 좀 더 경건생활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안 읽던 성경도 읽어야 되고, 조금밖에 못 읽던 성경도 더 많이 읽어야 되고, 더 많이 기도해야 되고, 더 많이 예배해야 되고, 그동안 못 나오던 새벽 기도에도 이때는 나와야 되고, 그동안 게을리했던 수요일 예배도 이때는 또 해야 되는 게 대강절이에요. 대강절이 대강절이 돼야 되고요. 성탄절이 성탄이 돼야 됩니다. 우리 성탄절이 돼도 성탄절스럽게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냥 12월 25일이 아니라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오시고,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 가정에 와주시고, 아멘. 내 일터에도 와주시고 내 인생에도 와주셔서 이제는 주님과 더불어 함께 먹고 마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철저하게 준비하면 할수록, 철저하게 예비하면 할수록 성탄이 성탄절스러워질 겁니다. 성탄이 성탄절이 되려면 철저하게 준비하고 철저하게 연습해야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천국에서 먹을 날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에게 생명을 거두어 주시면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겠죠? 그럼 천국에서 먹게 될 것이고요. 다만 천국에서 먹는 것을 우리는 지금 미리 연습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찬이에요. 성찬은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되어지는 신앙 고백이 성찬입니다. 두 번째 성찬의 의미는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더불어서 평생 영생토록 먹을 천국 잔치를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예요. 이게 성찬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을 하려면 주님이 내 마음속에 오심을 믿어야 되고, 성찬을 하는 사람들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이번 수요일 날이 이제 12월 새해 맞이하는 첫 번째 성찬을 하는 날인데요. 꼭 참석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목사로서 걱정을 많이 해요, 사실은. 그래서 지난 추수감사절 때 성찬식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마스크 벗고 떡과 잔을 나누는 것이 좀 불안해서 지난 주일 추수감사절에 성찬식을 안 했고, 그러면 이제 다음번 성찬 예식은 언제 오냐면 송구 영신예배 때 오게 될 텐데, 그때도 한다는 보장을 제가 아직 못합니다. 상황을 좀 지켜봐가면서 하겠습니다만은 제가 고집스럽게 끌고 가고 있는 것은 월삭 기도회 때 성찬을 합니다. 숫자가 많지 않아서 감사하죠. 와주지 않는 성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새겨 들으셔요. 그날 안 와줘서 감사해요. 빼곡히 앉아 있으면 성찬식도 못할 텐데 하여튼 이번 주에 하겠습니다. 성찬의 의미 두 번째를 기억하십시오. 성찬은 곧 하나님 나라에서 먹는 천국잔치를 지금 여기서 맛보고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이다. 아멘. 우리 소망을 가지십시오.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면 안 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대강절을 보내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대강절 예수님이 오시면, 성탄절 예수님이 오시면 주님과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하나가 돼야 되겠죠. 자, 이제 먹는 얘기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관계가 소원했던 분들, 관계가 좀 불편했던 분들과 식탁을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화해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같이 먹는다고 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같이 먹는다고 하는 것은 정말 하나가 될 수 있는 절대적인 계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좀 불편했던 사람들 이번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대강절을 보내면서 화해하고 주님과 화해하는 길로 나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응어리진 마음으로, 상처 입은 마음으로, 나는 누구는 싫어라고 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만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더 많이 기도하시고 더 많이 거룩해지시고 더 많이 사랑하면서 이번 대강절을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한 주간을 출발하는 거예요. 대강절 첫 번째 주간을 출발하는 겁니다. 대강절 첫 주간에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주님과 함께 세상을 넉넉히 감당해 나가는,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억하십시오. 므비보셋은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입었다고 되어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므비보셋은 왕의 식탁에서 먹었지만 우리는 주의 식탁에서 먹을 줄로 믿습니다. 므비보셋은 항상 먹었지만 우리는 영원토록 먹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거룩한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대강절 첫 주간을 출발하면서 주님 앞에 도우심을 구합니다. 아버지여, 이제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게 도와주시고 사모하게 도와주시고 철저히 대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 더러워졌던 것들이 있다면 다 씻어내게 하시고, 또 우리가 이번 대강절 주간에 좀 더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게 도와주시고 좀 더 경건생활에 힘쓰는 한 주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대강절 주간에 주님과 하나 되겠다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원수 맺은 것, 분쟁하고 시기하는 것이 있다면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이웃들과 특별히 가족들과 하나가 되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대강절이 대강절이 되기 원합니다. 성탄이 기쁨의 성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철저히 대비해서 2021년 성탄이 큰 기쁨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